안녕하세요. 까동이의 미스테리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네피림을 만들었던 타락천사들의 귀환과 UFO 사건의 급증이 관계가 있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말했듯이 타락천사가 네피림을 낳기 시작한 시기가 기원전 삼천오백오십 년경이라고 하였고, 그 이후 오백 년이 지나고 네피림 일 세대가 멸망하고 기원전 삼천 년경쯤에 타락천사들은 징벌로 땅속에 갇혔다고 하였습니다. 성경이 아닌 다른 문헌을 보면 여기서 그들은 타락천사를 칭하고 아들들은 네피림입니다. 그리고 칠십 세대 동안 타락천사들은 감금이 된다고 하는데 칠십 세대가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의 기간인지 언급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시편 구십 편 십 절을 참고해보면 성경에서는 한 세대가 칠십 년이라고 규정하고 있죠. 그렇다면 칠십 곱하기 칠십을 하면 그 기간은 사천구백 년이 됩니다. 기원전 삼천 년에 타락천사들이 감금되었고 거기서 사천구백 년을 가산하게 되면 기원 후 천구백 년이 되겠죠. 그 시기이면 대략 십구 세기 말에서 이십 세기 초가 됩니다. 갇혀있던 타락천사들이 그 시기에 나온 것이 아닐까 의문이 듭니다. 에녹서를 보면 타락천사와 네피림이 군림하던 당시에 그들은 인간들에게 온갖 기술들을 가르쳐줍니다. 그것은 금지된 과학의 영역이었는데 낙태하는 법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이 가르쳐 준 것들은 잘못된 것들이었고 악한 기술들이었습니다. 다니엘서의 예언들 중에 십이 장 사 절을 보면 마지막 때에 사람들이 이리저리 달리고 지식이 증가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는 천팔백 년대 후반부터 산업혁명이 가속화되면서 자동차를 포함한 교통을 비롯하여 지식의 양이 급속히 증가하기 시작한 것을 봅니다. 천구백 년을 기점으로 그 증가세는 완전히 폭발적입니다. 그 시기부터는 차원이 다른 성장세를 지속하죠. 여기서 이상한 부분이 인류가 오천 년 동안 우마차 시대를 살았는데 갑자기 비행기, 자동차 같은 온갖 최첨단의 것들이 초단기간에 쏟아져 나왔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성장할 수가 있죠? 누군가 도와주지 않고서야. 어디서 그런 도움을 얻었는지는 상당히 모호합니다만 어쩌면 감금되어 있던 타락천사들이 풀려나서 그들의 과학 연구에 도움을 줬을지도 모른다고 봅니다. 천구백십팔 년 초에 알리스터 크로울리라는 유명한 오커트 신비주의자가 아말란트라 워킹이라는 마법을 시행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그 마법을 통해 다른 차원으로 통하는 포털을 열고 램이라고 불리는 마귀를 불러들였다고 주장을 합니다. 같은 해 그는 그 존재의 초상화를 그렸는데 사진에 나오는 저것입니다. 우연인지 모르겠지만 저 그림은 UFO 외계인과 조금 닮아 있습니다. 흥미롭죠? 여기서 크로울리가 개방했던 포털을 더 넓혔다고 여겨지는 인물이 두 명 등장합니다. 로켓 연료 과학자이자 제트 추진 연구소를 설립한 잭 파슨스와 사이언톨로지, 과학종교학, 심리요법학을 창시한 론 허버드입니다. 그 둘은 현재 오십일 구역으로 알려진 그 장소에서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 바발론 워킹이란 실험을 했습니다. 그것은 피해 희생제와 의식들로 포탈을 개방하는 실험이었는데 크로울리와는 다르게 그들은 능숙하게 포탈을 열었다 닫았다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들이 열어놓은 포탈은 끝내 닫히지 않았고 현대 UFO 시대가 일 년 뒤부터 열렸습니다. 이자들이 행했던 실험들이 세상으로 뭔가를 불러들인 것일까요? 우리로서는 알 수 없지만 성경에서는 피해 희생제와 의식 따위는 금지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왜냐하면 고대 인류가 그런 의식들을 통해 그들의 신들인 마귀들을 섬겼기 때문이죠. 이자들이 그런 고대의 존재들을 다시 불러들인 것입니다. 그런 소환의식들이 천구백 년대 초부터 급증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하필 그 시기가 에녹서에 언급된 타락천사의 감금이 끝나는 시점과 맞아떨어지는 것이죠. 유에프오가 한창 유행하던 시기에 유에프오로 납치되어서 생체 실험을 당했던 일반인들의 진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단순히 환각이 아닌 매우 사실적인 내용입니다. 우리가 모르는 저 하늘 위에서 뭔가 일이 일어나고 있고 외계인 피랍 사건들이 발생하고 있으며 사람들은 자신의 그런 체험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일어난 끔찍한 일들을 증언하고 있죠.
외계인이 사람들을 납치하는 목적은 모두 과학실험의 일환이라고 합니다. 그 피랍자들은 강제로 납치된 후 생식기 관련한 다양한 실험을 당하며 실험동물 취급을 받는 것이죠. 이런 일들이 천구백사십 년대를 기점으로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은 이렇게 제한적인 정보를 가지고 그것들을 종합하여 추측을 할 뿐입니다. 성경에 여러 가지 예언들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지금 시대에 겪는 이런 모든 현상들을 종합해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기는 대환란이 가까운 마지막 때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어떤 인류도 경험하지 못했던 마지막의 때를 우리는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